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네, 오늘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예, 지난 주말 블랙 프라이데이였죠. 그죠? 그래서 이번 주에 대한 전망도 어제 금요일 날의 상당히 그 심리적 타격 때문에 이번 주에도 심리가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약세장에 대한 전망이 아마 뭐 지배적인 것 같고, 그게 시장 심리인데 이번 주 약세장에 대한 대응 전략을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 주에는 도깨비 주식과 함께 춤을 이렇게 소제목을 달았는데 그 내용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난주에 그 엔비디아가 거품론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도 불구하고 큰 타격을 받았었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화됐다라는 빌미까지 합해져 가지고 어, 이런 것들이 지난주에 의외로 약세장으로 마감을 했는데 장 막판에 살짝 반등했습니다. 어, 살짝이라는 거는 그 지난주 내내 하락에 대한 충격보다는 반등이 매우 미약하게 반등 반등 이렇게 지금 여기 차트 이미 나오죠. 그죠? 하락 추세에서 반등이 하락폭보다 작은 것, 이런 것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 지난 주말에도 이렇게 반등을 했는데 전체 차트 흐름으로 보면은 dead cat bounce예요. 이 고양이가 절벽에서 떨어뜨려서 그냥 풀썩, 죽은 고양이가 풀썩 뛰는 것에 불과하다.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번 주에 약세장은 상당히 오히려 더 불안하고 공포스러운 심리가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게 dead cat bounce냐? 그런데 요 기술적 요런 뭐 진단은 반 맞고 반 틀리는 부채도사죠. 그래서 이게 뭐 진짜라면은 뭐 볼 것도 없이 뭐 전부 다 팔아치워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고점 대비 하락폭도 한 이십 퍼센트 돼요. 이게 어 약세장에 본격 들어가는 진입로다, 이렇게 또 말하는 차트 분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미묘한 요번 주가 심리적으로 의외로 취약한 주가 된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가. 불확실성 요인이 세 가지가 여전히 뭐 진행 중입니다. 인공지능 기술주 버블 논쟁은 아직까지 진행 중이고, 십이월 금리 인하 불투명도 매일 뭐 연준 의원들끼리 싸움하는 걸 매일매일 뉴스고 뉴스로 보도되고, 반, 반반이야, 반반 그것도. 그리고 환율도 계속 불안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이런데 뭐 이번 주에 강세로 전환될 요인거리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되나? 작년 말하고 차트를 비교해 보니까 모양 비슷하죠, 그죠? 이걸 데자뷰라 그러죠. 야, 원래 이게 지금 엔비디아 주가인데, 엔비디아 맞죠? 이게 왜 엔비디아냐 하면은, 이게 지금 모든 게 중심에 엔비디아가 있으니까, 인공, 인공지능 버블 논쟁, 인공지능 그 엔비디아를 가지고 하고 있고, 금리 인하도 엔비디아 기술주들이 금리 인하에 유리한지 불리한지 거기 달렸고, 환율은 요건 우리 국내 요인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차트로, 엔비디아 차트를 보니까 왜 이렇게 흡사해? 작년 십일월 달하고. 그러면 작년 십일월 달하고 십이월은 어떻게 해야 될까 보니까, 이야, 이거는 뭐 헤드앤드 숄더네. 그죠? 이것도 헤드앤드 숄더로 딱 만들기 일보 직전이다. 이 차트를 보고 기술적으로 분석을 하면 할수록 불안해요. 작년의 뭐 복제판이 될 것 같아. 기분 나쁘죠, 그죠? 여기 펀드 매니저들이 나와서 하는 얘기도 거의 뭐 요게 공통적인 의견이에요. 어, 연말 수익을 빨리 확정 짓고 싶어 한다. 지금 차트 모양이 이런데 더 기다릴 게 뭐 있어. 지금 빨리, 원래 이미 많이 벌었는데 빨리 차익 실현해 가지고 보너스 받아야지, 그죠? 그래서 지금 뭐 펀드 매니저들이 아무도 장기 투자에 관심 없습니다. 뭐 또 단기 투자에 매달려 있는 게 매년 말마다 성과해가지고 그걸로 보너스를 받으니까, 원래 수익률 얼마나 써? 그걸로 가지고 평가를 받으니까 장기 투자가 뭐 허, 그냥 개미 꼬덕이는 뭐 허황된 뭐 표에 불과하죠. 그죠? 현실은 연말이고 사람들은 보너스를 받고자 하고, 그러니까 지속적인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다. 뭐 어느 쪽으로 봐도 이게 시장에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테크니컬로는 약세야. 그러나 펀더멘탈로는 너무나 강한 지금 인공지능 투자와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지금 굉장히 뭐 부정적이지만 펀더멘탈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힘겨루기가 계속 팽팽하게 맞설 것 같기 때문에 지금까지 보는 건 전부 기술적 요인들이에요. 이것들이 다 기술적 요인, 요거는, 요거는 지금 뭐 심리적 요인이고, 그러니까 펀더멘탈이 탄탄하게 받쳐주면은 기술적 요인이 이렇게 강하더라도 결국 시장을 붕괴에 쓰러뜨리지는 못해요. 그래서 연말까지 어, 수급상으로는 상당히 불리한 장이지만 펀더멘탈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으로 그냥 어, 횡보 정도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진단합니다. 반등 반락 반등 반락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이게 어, 이 변동성이 시장은 그저께 며칠 전에 가까운 지인이 삼성전자를 많이 들고 있는 지인이 아이고 삼성전자가 뭐 흑개비를 본 것 같아. 뭐 한 달 동안 평가이익이 일억 가까이 났는데 순식간에 없어져 버렸대. 평가이익이 일억 됐다고 좋아했는데 순식간에 없어져 버렸. <laughs> 마치 흑개비를 본 것 같아. 흑개비. 평가이익이라는 게 흑개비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당신이 흑개비를 본 게 아니고 도깨비를, 도깨비를 보고, 도깨비를 가지고 있는 거다. 이 주가는 도깨비예요. 도깨비. 흑개비는 아니야. 흑개비는 없어져 버린 환상을 본 거지만 도깨비는 사실 있어요. 그런데 이게 뭐 사람을 골탕 먹여. 기분 좋으면은 뭐 도깨비 방망이로 선물을 왕창 주다가도 기분 나쁘면은 싹 다 뺏어가 버려. 우리 그 민속설화의 도깨비가 그런 거지. 그게 어, 사람한테 해로운 거로 취급하지는 않죠. 그죠? 도깨비 살렘이다. 있었다가 없어졌다. 도깨비 살렘이라. <laughs> 삼성전자 주식 도깨비? 맞아요. 도깨비예요. 주가가 휙 올랐다가 휙 떨어졌다가. 그러나 그것은 나쁜 게 아니에요. 결국은 도깨비는 사람한테 이롭게 해준다. 어, 자기하고 그 도깨비를 자기하고 친해야 돼. 도깨비하고 친해야 돼. 시장을 싸우지 말라고 격언 있죠. 그죠? Don't fight market. 시장은 뭐 이웃집 아저씨, 조울증에 걸린 이웃집 아저씨다. 어느 날 갑자기 엄청나게 비싼 가격으로 자기 걸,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사겠다고 오파를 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산 주식을 가지고 터무니없는 헐값으로 팔겠다고 또 오파를 낸다. 조울증 환자라는 거예요. 그 시장하고 싸우지 말라는 거죠. 비싸게 사겠다면 팔아주고 뭐 싸게 팔겠다면 사주고 이렇게 친하게 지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도깨비라고 막 표현하고 있어요. 도깨비.
그 도깨비하고는 싸우지 말고 같이 즐겁게 어울려, 같이 어울려 놀아야 돼. 그래서 도깨비하고 싸우면은 이게 꼭 골탕을 먹여요. 자기를 이기려고 하면은 쓰레기를 주고, 자기하고 사이좋게 착하게 굴면은 또 선물을 왕창 도깨비 방망이로 두드려서 만들어주지요. 그래서 저는 시장을 도깨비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적합하다. 내가 시장을 착하게 대응하면은 방망이로 선물을 던져주고, 욕심부리면은, 시장을 이기겠다고 욕심부리면은 골탕을 먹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 도깨비와의 대응 전략, 도깨비와 함께 춤을 추면 되겠죠. 이게 그 삼성전자가 실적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건 삼성전자 차트인데 이걸 도깨비라고 흑깨비를 본 게 아니라 도깨비하고 같이 놀고 있는 건데, 지금 내년도 실적 전망이 엄청나죠. 그죠? 사, 사 분기 전망도 뭐 그렇고. 그래서 이 실적이 결국은 주가 흐름에 관계없이 주가 흐름이 실적과 관계없이 주가 흐름이 뭐 지금 나오고 있지만 결국은 실적대로 주가가 결국은 반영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그래서 이것을 뭐 주가와 함께 같이 춤을 추고 같이 가면 되는 거예요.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가 투자가 엄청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엔비디아 수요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고, 그걸로 인해서 실적을 엄청나게 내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계속 실적을 내려면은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에서 반도체 공급을 해줘야 돼요. 설계된 인공지능 만들어줘야 돼. 그죠? 그러면은 K반도체가 지금 앞으로 활짝 열려 있는데 지금 실적은 테크니컬로 인해서 압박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뭐 한탄을 해요. 아, 이거 뭐 평가 이익 일억 났을 때 팔았다가 지금 다시 사면은 되는데, 그죠? 근데 그렇게 싸우면은 도깨비가 그렇게 허락을 안 한단 말이에요. 호락호락. 지나고 나면 그렇게 했으면은 맞다 했어. 지금 그렇게 하고 싶어해. 그러나 지가 나왔, 지가 나고 나서 뭐 이 그림이 보였나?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지금 그것을 하려고 그렇게 시도하면 안 된다는, 싸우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매매자들은 마켓 파이터가 되려고 해요. 이번 약세장을 그럼 어떻게 활용을 해가지고 이겨낼까? 지금 약세장 전망이 뭐 명백해요. 그죠? 지금 제가 보여드렸죠. Head and shoulder야 이거. 펀드 매니저 다 팔겠다고 공언하고 있고 아무도 장기 투자 안 한다 그래. 작년 이맘때도 이랬고 뭐 불확실성 요인이 뭐 뻔하고 너무 많고 명쾌, 명쾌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깨비와 싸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 시장을. 같이 춤춰야 돼. 같이 붙들고. 믿는 것은 실적, 그죠? 오직 장기 투자자는 실적을 가지고 얘기해야 되고 실적 대비 피알이 엔비디아가 비싸대. 그럼 엔비디아가 비싸다. 그럼 엔비디아 비싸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비싼 게 아니에요. 그래서 투자자는 투자 원칙을 여전히 마찬가지로 장기 투자 buy and hold를 계속 유지해야 되고 분산 투자를 계속 유지해야 되고 삼성전자 한 종목만 가지고 있으면 한 종목만 가지고 있으니까 야 이거 뭐 평가 이익 일억 났다고 좋아했는데 일억이 없어지니까 패닉에 빠져요. 일억 번쩍했다가 일억 없어지니까 패닉에 빠져가지고 공포 매도해버려. 이제, 이제 앞으로 더 떨어지면 이제 손실 나온다 이래가지고 그동안에 손실 나도 평가 손해 나도 꾹 참았는데 이익 일억, 일억 이익 났다가 없어지는 거 보면은 못 참아. 아 이거 본전이라도 건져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팔아버린단 말이죠. 오히려 buy the dip, 이런 약세장 주가가 만약에 많이 떨어지고 공포감이 더 많이 시장에 나오면은 그때야말로 추가 매수해야 할 기회예요. Buy the dip을 해야 될 기회. 지금 뭐 금융주도 마찬가지야. 지금 환율 공포 때문에 시장에 같이 타격을 받고 있어요. 인공지능 반도체뿐 아니라 금융까지도 같이 지금 심리가 굉장히 나빠져 있어. 그래서 둘 다 삼 퍼센트 이상 폭락한다, 뭐 급락한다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면은 그때마다, 그때마다 분할로 매수하세요. 분할로 추가 매수. 왜? Best of breed 주식들이니까 시장 변동성하고 장기적으로는 영향을 받지, 단기적으로 영향을 받지만 장기적으로는 이런 튼튼한 회사는 오히려 더 유리해요. 경쟁사들이 도산하게 되면은 나머지 시장까지 다 잡아먹으니까. 그러나 주가는 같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buy the dip 기회죠.
그래서 많이 떨어질 때 얼마나 조금씩 살 때 기회를 노리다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한 공포감도 별로 의식을 안 하게 돼요. 그렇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평가 이익 났던 거 자꾸 줄어드는 거 이것만 보고 있으면은 심리적으로 우울, 우울감에 빠져가지고 패닉 셀하게 돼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 주는 패닉 셀 휩쓸리지 말고 조심스럽게 buy the dip 쇼핑 리스트를 가지고 기회를 활용하는 그런 한 주가 되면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더 강화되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